안녕하세요. 우렁각시입니다. 새콤달콤 아삭아삭한 콩나물 잡채 지금 시작합니다. 콩나물은 길고 통통한 것을 준비하면 됩니다. 머리와 뿌리를 떼어줍니다. 다듬은 콩나물을 데쳐 볼게요. 자, 콩나물을 넣고요. 물을 붓고 불을 켜봅니다. 자, 뚜껑을 닫고 김이 날 때까지 삶아주겠습니다. 김이 나고 있어요. 불을 끄고 콩나물을 건져냅니다. 찬물에 한번 헹구어 줍니다. 그러면 콩나물이 더 아삭해져요. 무를 썰어줍니다. 채 썰어줍니다. 채 썬 무는 소금에 약간 절여 놓습니다. 당근도 채 썰어주세요. 적채도 채 썰어주세요. 양파도 얇게 채 썰어줍니다. 쪽파를 썰어줄 건데요. 이렇게 뿌리 부분이 두꺼운 부분은 이렇게 반으로 갈라 놓습니다. 쪽파는 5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미나리를 썰어줄 건데요. 뿌리 부분이 끝부분은 잘라냅니다. 미나리도 5cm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미나리는 줄기 부분만 사용합니다. 데친 고구마 줄기예요. 고구마 줄기도 먹기 좋게 잘라 놓습니다. 5cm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고구마 줄기의 이런 끝부분이 딱딱하거든요. 이런 부분은 좀 잘라냅니다. 무를 10분 정도 간을 해놨어요. 자, 무는 꽉 짜줍니다. 양념장을 섞어 볼게요. 고춧가루, 식초하고 설탕, 소금, 다진 마늘, 매실 액기스, 그래서 생강 가루를 약간만 넣을게요. 섞어줍니다. 저는 새콤달콤하게 콩나물 잡채를 할 거예요. 자, 여기에 콩나물을 넣고요. 고구마 줄기, 썰어 놓은 야채들을 넣을 거예요. 자, 적채 넣고요. 당근, 쪽파, 미나리, 양파, 무도 넣고요. 같이 넣고 버무려 줍니다. 식초와 설탕은 개인 기호에 따라서 더 추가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통깨를 넣어주세요. 새콤달콤한 콩나물 잡채가 완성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명절 땐 꼭 콩나물 잡채를 해주셨는데요. 명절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지요. 새콤달콤 매콤한 콩나물 잡채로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